반갑습니다. 여기는 진주시 문산읍 이곡리 햇살 가득한 마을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은 저희 부지 안에 1번부터 12번 필지 중에 6번 필지에 해당하는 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현재 그 136평의 대지에 목조주택을 1층, 2층, 복층 규모로 해가지고 한 30평 정도 지금 신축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1층 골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은 어제 비가 온 관계로 좀 쉬고 내일부터 다시 작업 진행할 겁니다. 자, 저희 부지의 그 땅의 형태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이제 마당 서쪽 편으로는 들판이 있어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산이 있어 가지고 산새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아침 저녁으로 와보면 상당히 쾌적한 맛이 있고 개운한 맛이 있습니다. 시골 생활의 묘미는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당 끝에쯤에 그 텃밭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오시는 분들이 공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이 주택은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있는 필지에도 집을 지을 거고, 저기 끝쪽에도 집을 계속 지어서 매매를 할 겁니다. 한번 오셔서 구경 한번 하시고, 다른 집들도 지금 현재 한창 그 내부 인테리어 중인 집도 있고 집이 다 되어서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